어제 우리가 탔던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일로 왔나? 아, 일로 와서 반대로 가자. 나 길 알아, 오빠.
나도 알아.
<laughs>
누가 맞추나 내기할까? <laughs>
뭘 내기야. 내가 딱 알아. 딱 따라와. 아. 어, 좋네요. 날씨가 근데 너무 예쁘게 보인다.
그러니까 생각보단 더운데.
카메라로. 근데 열두 시 치고는 막 미친 듯이 한국의 그런 느낌은 아니야.
<laughs> 아, 그치 또.
왜냐면 팔월 한국의 그 습도가 없으니까.
습도는 좀 낮긴 낮는, 나은데 햇빛은 한국보다 훨씬 세.
그치, 그치.
걷다 보면 더워. 그래서.
아, 그치. 그러네. 습도는 낮은데 햇빛은 더 세.
어떻게 찍히는 게 뭐야?
뭐야?
아이고. 계속 찍히고 있었어, 너.
아, 이게 앞을 찍고 있는 줄 알았네.
예쁜 척, 예쁜 척 하는 거.
우와.
아, 과일이.
아직 못 봤는데.
우리 내일이나 한번 먹어봐야겠다. 내일 우리 일찍 나, 아, 내일 일찍 나오면 아, 아저씨가 안 계시겠구나.
그러니까. 아니, 과일을 생각보다 많이 못 먹었어. 주스로만 먹고.
이제 먹어야지.
살라댕.
살라댕이 아니고 삼승이고, 잠깐만.
아, 시암에서 살라댕.
아, 아, 어차피 살라댕까지 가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까지인데?
거기서 내려서 다시 타러 가야 돼.
이거밖에 없어. 여기밖에 없으면 여기죠?
어, 살라댕.
살라댕. 살라댕 맞으시죠? 두 명. 그러면 페이 간다고 하고, 아, 라인이지, 이거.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체 보기. 라인 페이. 하고 스캔하기. 그러면 스캔하면 카드 결제. 끝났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셔야 돼요. 그럼 카드 그냥 나와, 알아서. 카드 두 개. 어, 카드가 어제랑 다른 거 같은데?
어제 두 개 조금 다르게 생겼었는데, 그치?
어, 맞아.
헹춘셍 쑨톤 코사. 어, 왜, 아, 기다리나?
어, 맞아?
맞아. 아, 아, 이게 다 기다리는 건가 봐. 망했다.
주문하는 걸 찍었어야 했는데 아쉽다. 하지만 결론은 우리는 따로 주는 줄 알았는데 뭔가 넣어준다 그래서 각각 말을 하는 거래. 이거는 그냥 rice noodle small small size 되게 적어. 이건 egg noodle small size. 그래도 우리는 이거 먹고 또 다른 거 먹으면 되니까. 이게 소고기 텐더가 이거 같고, 소고기 텐더 뭔가 추천해줬는데 뭔가 두 마리를 장단지? 아, 종아리? 약간 그런 거 찾아봐야 돼. 아, 여기 있다. 힘줄. 힘줄. 이게 뭐지? 피시, 고추식초?
고추 식초.
그 다음에, 그 다음 채소. 섞어요. 일 대 일 대 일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어, 고수 많이 넣어준 것도 아니라서 괜찮은데? 실, 근데 코리안도 끼냐고 물어본다는데 그 정도면 뭐. 일단 그냥 넣을게요.
소스 맛 좀 봤어.
어, 육수 맛있는데?
소스 맛 봤냐고, 소스.
아, 음, 음, 맛있어. 면 맛있네. 면 추천으로 했는데 잘, 잘 몰라요.
가든이 먹은 게 좋은 거 같아. 내가 이거 에그 누들 여기가 아니었어, 생각해보면.
음, 근데 면이 너무 맛있어. 면이 소스에 완전 배어가지고 그냥 쪼르륵 하니까 쪼르륵 들어와. 면과 함께 쪼르륵 들어오는 느낌이랄까? 그래도 에그 누들도 맛있을 것 같은데? 국수에 구워주면? 이게 힘줄? 아닌가? 아, 이게, 이게 완전 큰 힘줄? 이런 거? 아니, 약간 족발같이 생겼는데? 생긴 게?
힘줄이 족발처럼 족발 같다고 했잖아, 가든.
그러니까. 자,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 음! 음! 도가니탕, 도가니탕. 아니, 도가니. 그거잖아, 솔직히. 아닌가? 음, 맛있어. 근데 현지인들도 핫팟을 진짜 많이 먹네.
그러니까 여기는 핫팟짜리 같다고 내 말이. 봐봐.
음.
근데 우리가 그냥 얘기해서 해준 거고. 그지? 다 핫팟이지? <laughs>
나오니까 핫팟이.
그 다리들이 이랬는데 그냥 에, 짠 이러고
아, 근데 너무, 너무 더웠어, 밖에. 근데 혹시, 아- 근데 약간 고민했거든. 살짝 고민했어.
할까 말까 얘기? 아, 저 남자가 해줄까 말까?
음, 응, 응. 바로 흔쾌히는 아니었는데,
그냥 이렇게 보고 여기 구석자리 있으니까 해준 거야.
그냥 구석자리에 둔 거야.
어, 구석자리가 없었으면 안 해줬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맞아. 왜냐면 자리들이 다 내 자리고 막 그런 그거거든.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들어오자, 근데 들어오자마자 그래도 에어컨 조정은 해줬어.
커피값 한번 하고 가. 친절한 거지.
초조하게 계산을 기다리고 눈탱이를 맞지 않기 위해.
아까 눈탱이 맞아가지고 되게 소소하게 십 바트였지만 잘 봐야 돼. 세븐일레븐에서는 말이야, 어? 삼백 바트야.
삼백이나 줬나?
어, 세븐일레븐 삼백이었고 아까 약국에서는 십 바트였어. 근데 자기가 분명히 어? 이 바트짜리 있냐고 물어보고 우리가 일 바트 하나 보니까 어, one more, one more 이래서 오! 이랬는데 갑자기 우리가 오 바트밖에 없었어가지고 오 바트를 주고 이제 백오를 줬더니 삼만 줬다. <laughs> 십삼을 줘야 했는데 아, 예. 원.
그래? 어, 그런가 보다. 아, 여기 shark fin이네 이거.
아, 샤크핀이야. 이렇게 생겼구나.
지느러미잖아, shark fin이. 상어 지느러미.
아니, 근데 막 이렇게 만져가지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나도 나도 저거는 처음 봐.
하자?
그러게.
그치?
차이나타운. 설마.
그러는 거야?
아, 아니에요. 이건 어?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 나이왕
이게 crispy 오믈렛인가 봐. 이건 soft 그. 이게 우리가 먹고 싶어하는 거.
아니네. 가든이 먹은 건 이건데 차라리 뭐 이거 하나 이거 하나를 먹어볼까 그럼?
아, 아니야? 아, 이거야? 아, 다르게?
작은 걸로?
그럼 small small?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
궁금해.
그래. 와, 아니네.
우리 탱탱탱탱이. 탱탱탱. 먹어볼까요?
약간 양이 많은데?
아. 음! 음!
맛있어?
그거 완전 신선해. 내가 가지고 먹은 건 이거야.
아니거든.
크리스피야.
아니거든.
음. 거의 신선하다.
크리스피라고?
응! Crispy 먹었어, 내가 기억해.
그래?
안에 오믈렛, 소프트.
이게 튀긴, 튀긴 거였다고? 아, 그런가?
어, 응.
전이니까?
음, 이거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이거는 같이 해주는 거야. 소프트는 지금 같이 해줘서 이것도 따뜻하고 오믈렛이네.
아, 그래?
이거는 미리 crispy 해놔서 살짝. 근데 너무 신선해. 음. 미슐랭을 많이 받았다고 하시던데.
맛있네.
근데 이게 전분을 해줘서 되게 맛있는데 칠리 찍어 먹어봤어?
응.
뭐가 더 맛있는지가 다르지? 근데 굴이 되게 냄새가 안 비린데 나는?
이게 전분이 좀 있어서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거구나?
난 안 비린데?
그러니까 비리진 않은데?
어떤 사람은 비리다는 사람이 있었잖아.
그랬어? 몰라. 기억 안 나.
이건 soft. 이 crispy가 더 맛있지? 둘 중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크리스피지?
<laughs>
오늘 내가 주인공인가?
응. 오빠도 주인공 한 해야지.
지금 마사지 받고 와서 머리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잘 모르겠어.
모르겠지?
응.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까 화장실에서 살짝 만지긴 했어.
오케이. <laughs> 근데 미슐랭을 엄청 받았네. 들어가세요.
나 가든이 가려고 했던 데가 여기.
아. 동영상이야? 어떻게 생겼냐면요. egg를 꼭 추가하셔야 된다 했거든요. 이게 egg 튀김으로 이렇게 있어. 그냥 튀김 자체야, 튀김.
그러니까 쌀국수를 이렇게 튀긴 거래요.
이게. 고기는 여기 있어. 이것도 있어. 약간 전 냄새 나는데? 감자전전. 이건 치킨. 완전 반숙이네.
튀긴 수가 있어?
이거 밑에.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야채도 있어.
찢어서 먹은 것 같아, 그치?
음.
Noodle이 이렇게 있어, 약간. 음.
안에는 noodle이다 진짜.
얇은 noodle 이렇게 긴 거. 근데 뭔가 완탕면 그것처럼 돼 있어. 음!
You got a first couple?
음.
이것만 먹었어?
맛있어. 고기랑 이렇게 섞어 먹으니까 쫀득쫀득해. 음. 맛있다. 음. 고기도 너무 맛있어. 맛있는데?
뭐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뭐,
마라탕 먹을 때
분모자?
탕수육 꿔바로우 껍데기랑 좀 느낌이 비슷한데 그거보다 훨씬 맛있긴 한데
아, 꿔바로우? 아, 맛있다, 먹어봐. 훨씬 맛있다. 음, 이거 진짜.
꿔바로우 껍데기가 약간 찹쌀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완, 지금 다른 데는 게 없어.
환타, 딸기 환타를 저기다가 올려놨어.
근데 딸기 환타를 엄청 많이 마시더라.
마시다 만 딸기 환타 저기다가 그렇게 진열해놨는데?
오, 나 아까 봤는데.
그게 뭐 있나 봐, 의미가.
마시다만 딸기 환타는 그걸 봤어.
그게 뭐가 있나 봐, 의미가.
그, 진짜 딸기 환타 너무 많이 봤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스페인에서의 레몬 환타처럼 새콤달콤한 그런 맛은 아니거든. 한 번쯤, 어?
맛 때문 아니고 그러니까 또 맛 때문이 아니고 그 맛이 있나 봐.
딸기 그런 건가?
저렇게 진열해놨다니까. 여기 있다.
오, 그래. 아까 저렇게 봤다니까?
이 사람이 찾아갔나.
대박. 그게 의미가 있구나.
어, 태국 딸기 환타. 태국은 가게마다 호텔마다 구석에 제단이 있는데 딸기 환타를 많이 올려놓더라고요. 붉은색이 피를 뜻해서 일부러 딸기 환타 올려놓는다고 해요.
대박.
서울에서 나도 딸기 환타 말고 비 대신해서 마시는
잘 보일지 모르지만 하여튼 내가 저걸 봤어.
와아우. 귀엽네, 메뉴판이.
메뉴. <laughs> 메뉴판이 이렇게 생겼어. 이거 철수와 영희 아니야?
여기 흑임자가 유명하다고 하긴 하던데
뭐가 많아.
밀크티 하나랑 푸딩 하나 먹자.
어, 좋아.
그러면 이 밀크티 판에 실삼이 그냥 먹어보고.
밀크티 어딨어? 어, 이거 궁금해.
그래.
그래도 베스트셀러니까. 이것도 베스트셀러 홍콩 레몬 아이스티도 있고.
미, 미... 근데 아이스티는 별로 안 땡기지 않아? 땡겨?
그, 아니, 이거 어디 갔어? honey 젤리를 넣은 건데 fresh? 어, 밀크티는 아닌 것 같아. 주스야.
밀크티 밑에 있어.
아, 여기 있어?
그냥 홍콩 밀크티다 여긴 스타일이. 어, 시그니처래.
아, 근데 이건 시그니처래. 그럼 이거랑 먹어볼게요.
그거 먹어보자.
근데 이거 뭐 뿌려 먹는 건가 봐.
일단 떠봐, 떠, 떠서 비주얼 한번 보여주시고.
오, 푸딩이야.
와, 밀크 푸딩. 먹어봐, 먹어봐.
이렇게. 아, 이거 너무 크다.
조금 조금 그냥 먹어봐.
이렇게.
음.
입이 검해져.
음. 어때? <laughs>
음. 이거 약간 그냥 같이 먹으면 약간 그
근데 이거랑 같이 먹긴 해야 돼. 비주얼은 별로지만.
그냥 그거야.
그냥 그건 뭔데?
검은 깨죽.
음. 음, 맞네.
그 우리 뭐 한정식 먹으러 가고 하면 그냥 그런 느낌이네.
음. 근데 식감이 너무 부들부들해.
음. 아 맞아, 연두부 같다 그랬어.
아, 맞네.
맛있는데? 음, 같이 먹으니까?
음. 같이 먹어야 돼. 근데 그냥 먹으면 좀 단맛이 덜해.
아 배불러. 배는 불러다.
크루즈 여덟 시가 타야 돼서 마음이 급한 건이. <laughs> 이렇게 교통체증이 심해서야 뭐 택시를 타지도 못하네. 택시로 한 팔, 구천 원이면 가는데.
십삼 분. 십삼 분이면 가. 여기까지만 가면 십삼 분이면 가니까.
<laughs> 지금 늦을까봐 두근두근. <laughs> 입술 깨문다, 입술 깨문다.
아니야, 나 그 정도면 그렇지 않아?
아, 근데 발걸음이 점점 빨라지는.
가야 돼, 우리가.
<laughs> 안녕.
목도리야.
잘 가. <laughs> 막 말할 필요 없다며.
빨리 내려가. 지금 우리가 그럴 때가 아니죠. 너무 선착장을 새로운 크루즈를 타보겠다고 지금 애매한 데를 아니면 오늘 이쪽으로 좀 일찍 왔다가 빨리 그쪽으로 갔어야 했는데.
뉴호라이즌. 좀 여유 부리다가.
예예.
못하면 어떡해요?
뭐 신나셨죠? <laughs> 못하면 지영이 돈 날리는 거죠 뭐.
응.
지영이가 예약했으니까. 터미널 이십일 라운지 쓰리.
여기도 많이 타네, 다.
오. 예, 그 전에 미리. 안녕하세요. 여덟 시 반쯤, 여덟 시 반쯤 일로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앞머리라는 거지? 그니까 우린 밥을 먹고 와서 아직 출발하기 전.
아, 진짜?
말 조심해.
아. 아, 이 층은 이렇게. 오. 아, 맥주는, 맥주 먹는 사람들이 이 층인가 봐. 와, 사람 진짜 많다. <laughs>
한국말로도 써있어.
아, 아, 맛있겠다.
랭셉. 대가리 돼지고기 쌀국수.
아, 이게 돼지고기. 와, 뭐 많네. 안 먹고 와도 되네. 예쁘다. 그치?
내 저 정도는 아닌데 괜찮은데. 좀 밝으니까.
와, 멋있다. 다른 크루즈도 다니는. 와, 진짜 많이 다니네. 이, 꽉 찼다. 사람 꽉 찼어. 오, 와, 이거 완전 크다. 바다로는 멀리서 봐야 멋있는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본 적은 없지만. <laughs>
이, 이 정도 거리에서
네, 너 뭐, 딱 이 정도 거리 너무 좋지 않아요?
진짜 좋다.
너무 예쁘다. 이거 야간, 야간 개장 안 해요? <laughs> 어, 야간 개장.
설마 하지 않을까? 안 하나?
하면 진짜 경복궁처럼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와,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좋다.
멋있다.
시원.
그러니까. 다리에서도 쏘는 거구나. 와.
와, 와. 간당. 소리가 <laughs> 거의 뭐 대포. 십오 분 한대? 우와. <laughs> 신기하다. 저런 건 처음 봐.